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우원식 뽑은 여든아홉 명 색출하라. 강성 당원들 추 탈락의 격앙. 탈당하고 조국혁신당에 입당하겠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윤 여당 초선 당선자들 만나 여당이 주인, 대통령은 뒷받침 대통령의 도전과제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십육 일 국민의힘 수도권 대구 경북 초선 당선자들과 만찬에서 여당이 주인이고 대통령은 여당이 하는 일에 필요한 일들을 하겠다며 당이 요구하면 대통령도 돕겠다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한 참석자는 본지 통화에서 윤 대통령이 당을 더 예우하고 존중하겠다며 대통령이 당을 뒷받침하겠다는 취지로 얘기했다며 그 과정에서 대통령의 권한인 제이호 국권 거부권과 정부의 예산 편성권도 활용하라는 취지의 언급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전날 대통령 관저에서 진행된 만찬에는 수도권과 대구 경북 초선 당선자 열세 명이 참석했는데 이 자리에서는 이십이 대 국회 전반기 의장 후보로 민주당 우원식 의원이 추미애 당선자를 꺾고 선출된 이야기도 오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참석자는 윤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 법무부 장관에 부임한 추미애 당선자에게 먼저 축하 전화를 했던 일화를 들려줬다며 추 당선자가 의장 후보가 될 것이라는 언론의 예측과 다른 결과가 나온 것을 언급하면서 확실히 국회의원들이 하는 선거는 예측하기 어려운 것 같다는 취지의 말도 했다고 전했으며 윤 대통령은 한 대구 당선자에게는 대구 시민들이 사랑해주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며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은 앞으로의 정치 상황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번 발언은 그의 리더십 스타일과 여당인 국민의힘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동시에 정책 추진에 있어 국회와의 협력을 중시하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정치 전문가의 시각에서 앞으로의 정치 전망을 다음과 같이 분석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여당인 국민의힘을 주인으로 예우하고 당이 요구하는 사항에 대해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는 대통령이 당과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당과의 협력을 통해 정책 추진의 원활함을 도모하려는 의도로 보이며 여당과의 긴밀한 협력은 정부의 정책 실행력을 높이고 입법 과정에서의 지지 기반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책의 신속한 실행과 안정적인 정국 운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여당에 지나치게 의존할 경우 여당 내의 다양한 의견 조율이 어려워지고 여당의 내부 갈등이 대통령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야당과의 협력이 어려워질 수 있으며 윤 대통령은 국회의 의사결정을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을 언급하며 국회와의 관계에 있어 유연한 접근이 필요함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국회에서의 정치적 타협과 협상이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국회와의 협력은 정책의 정당성을 높이고 다양한 정치 세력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민주적 절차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 측면으로는 국회에서의 협력이 어려울 경우 정책 추진이 지연되거나 좌초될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여소야대 상황에서는 야당의 협조 없이 주요 정책을 추진하기 어려울 수 있으며 윤 대통령이 대구 경북 지역 당선자들에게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당부한 것은 해당 지역에 대한 정치적 관심과 지지를 유지하려는 노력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지역 기반 정치의 중요성을 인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의 긴밀한 소통은 지역 발전과 지역 주민의 지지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지방선거 및 총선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으며 여당 내의 다양한 의견을 조율하고 당의 요구를 충족시키면서도 정부의 정책 방향을 유지해야 합니다. 야당과의 대화와 타협을 통해 정책 추진의 장애물을 최소화하고 협력을 이끌어내는 전략이 필요하며 국회의 의사결정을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유연하고 창의적인 정책 실행 전략이 요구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실질적인 협력과 타협이 필요하며 특정 지역에만 치우치지 않고 전국적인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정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은 여당과의 협력 강화를 통해 안정적인 정국 운영을 도모하려는 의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동시에 야당과의 협력, 국회와의 타협, 지역 간 균형 발전 등 복잡한 도전 과제를 수반합니다. 앞으로의 정치 상황은 이러한 도전 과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